히한이의 언제나 오빠.
오늘은 언제나여름방학 만렙 달성 기록 영상을 남겨볼게요. 퀘스트는 9가지고요. 2배속으로 돌려서 넘길게요. 찬바람 언덕 고고학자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. 만렙 황금돼지 이벤트로 급하게 만렙한 것도 없지 않아 있죠. 그래도 미리미리 모아두고 찍어두고 해서 충분히 했던 것 같아요. 생강은 언제나 어디든지 쓸 수 있어서 필수로 채집해 줍시다. 저는 타임일기 순서대로 채워왔던 것 같아요. 고추밭 가서 순서대로 퀘스트 받아서 완료해 주었습니다. 퀘스트 완료 후 기다리는 시간은 다른 장소에서 퀘스트를 하러 갔고요. 그렇게 계속 반복해주고 퀘스트가 다 끝났더라고요. 6월 1일부터 시작해서 480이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 410일이 돼서 지금 이제 만렙이 됐어요. 믿기지도 않기도 하고 그랬어요. <laughs> 쉼없이 11일에 시작해서 14일까지 총 18일 동안 달렸던 것 같아요. 계속 반복해주다 보면 완료가 코앞이더라고요. 중간중간 조금 부족한 건 채집해주면서 계속 이어갔어요. 참다래밭 아주머니의 그 산더덕을 잊을 수가 없네요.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참다래밭 빠이빠이. 오른쪽 광산은 상엽충 석탄을 필수로 자주자주 캐주세요. 만렙에 타임일기 할 때는 뭔가 뿌듯해질 겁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UFO 들판이네요. 퀴즈랑 채집이랑 자주 해주다 보니 금방 모이니까 다들 화이팅입니다. 드디어 들판에 가서 퀘 완료해주고 만렙 이벤트가 끝이 났습니다. 하다가 얼마나 뿌듯해서 울컥했는지 몰라요. 이렇게 만렙이 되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줄 거지?